지하 일 층 왔는데 씨발 문이 안 열린다, 문이. 지하 일 층 왔는데 씨발 문이 안 열린다, 문이. 개 씨부랄. 신호권 엘리베이터 타면은 오래 걸릴까봐 씨발 걸어서 내려왔더니 씨발 지하 일 층까지 내려왔는데 개족같은 거. 문이 안 열려, 문이. 다시 엘리베이터로, 다시 엘리베이터로 가고 있습니다. 나 진짜 씨발 진짜 개족같은 거 진짜. 아 씨발 이제 막 성질 막 난다 이제. 지하 일 층 문이 안 열려서 다시 또 올라왔어. 다시 또 내려가. 배터리도 없는데 씨발 개새끼들. 진짜 씨발. 어디 있어? 어디 있어 어디? 아, 저 개새끼들인가 본데 씨발 새끼들. 후, 진짜. 후, 미치겠다. 후.